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2021 타경 2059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동 390-12 에이원빌리지 3단지 303동 4층 제402호 전용면적 12.35평, 대지권 7.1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3억 1,600만 원이고 도래하는 7월 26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매각 금액은 감정가의 64%인 2억 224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동 장안1동주민센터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다세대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이루어진 지역으로 본건 남동측으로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포장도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상황은 무난합니다. 본건은 2017년 4월 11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6층 다세대 건물로서 외벽은 치장벽 돌쌓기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등 마감이고 세시 등 창호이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, 급배수 설비, 난방설비 및 승강기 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장방형 토지의 지상 6층 건물 중 4층 제402호이며 발코니에 경량철골 패널 4.8평의 주거무단 증축으로 집합건축물 대당상 위반 건축물로 표시되어 있는 점을 참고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